안녕하세요 여러분, 율림입니다. 오늘은 출시되자마자 한국에서 품절 대란을 일으킨 홀리카홀리카 스윗페코 에디션 제품들로 페코짱 커버 메이크업을 준비해봤어요. 메이크업 하면서 제품들도 같이 리뷰해볼게요. 우선 제 옆에 있는 페코짱 패키지부터 뜯어볼까요? 본격적으로 페코짱 커버 메이크업을 하기 전에 저는 이 마스크팩으로 기초 케어부터 해줄게요. 와, 여러분 페코짱 얼굴 보이세요? 너무 귀엽지 않아요? 여러분, 홀리카홀리카 마스크 시트는 말 안 해도 좋은 거 아시죠? 한국 겟잇뷰티 뷰라벨 마스크 시트 부문 일 위에 선정된 만큼 제품력 짱, 가성비 짱인 마스크 시트예요. 응? 웬 우유가 여기 있는 거죠? 여러분, 감쪽 같죠? 사실 이 우유깡 안에는 쿠션이 들어있어요. 진짜 패키징이 너무 귀여워서 뜯기 아까울 정도예요. 이번 페코짱 에디션에는 쿠션 퍼프에도 페코짱 캐릭터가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페코짱 퍼프 세트도 같이 출시가 됐어요. 저는 소장용으로 구매했어요. 하드커버 글로우 쿠션은 저처럼 건조한 피부 타입에 정말 잘 맞는 쿠션인데요. 진짜 메마를 일 없이 수분이 펑펑 터지는 쿠션이에요. 다음은 파워 커버를 자랑하는 하드커버 퍼펙 쿠션을 보여드릴게요. 이 제품은 한국 블로거들 사이에서 커버력이 좋기로 아주 유명하게 소문난 제품이에요. 글로우 쿠션과 퍼펙트 쿠션 모두 각각 네 가지 컬러로 구성되어 있어요. 두 제품 다 손등에 발색해보고 비교해볼게요. 글로우 쿠션은 굉장히 자연스럽게 도포가 되네요. 은은하게 올라오는 광채 덕분에 꿀광 피부를 연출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퍼펙트 쿠션은 한 번의 터치만으로도 높은 밀착력과 커버력을 보여주는데요. 보시면 손등에 써진 글씨가 거의 완벽하게 커버된 모습 보이시죠? 더욱더 상세한 비교 보실까요? 베이스 메이크업 제품으로는 하드커버 글로우 쿠션 웜 아이보리 컬러를 선택했어요. 어플리케이터로는 페코짱 빵퍼프를 같이 사용해볼 건데요. 완전 푹신푹신한 빵퍼프가 들어있어요. 저는 퍼프를 물에 적셔서 사용할게요. 물먹인 빵퍼프를 사용해보니 밀착력과 수분감을 업그레이드 시켜주는 느낌이에요. 그리고 좁은 부위도 쉽고 섬세하게 커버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이 위에 불필요한 광을 없애기 위해 노세범 팩트를 사용해줄 건데요. 허브향이 나면서 깔끔하게 유분기를 잡아주네요. 아, 말을 너무 많이 했더니 막 단 게 먹고 싶어요. 캐러멜 하나 먹고 이어서 가볼까요?
어머, 캐러멜 대신 섀도우가 들어있네요. 보이세요, 여러분? 일 호는 딸기 카라멜이라 핑크 계열 컬러들로 구성되어 있고요. 이 호 밀크 카라멜은 카라멜 톤의 브라운 컬러 위주로 구성을 했어요. 어, 뭐야? 여러분, 이거 진짜 딸기 냄새나요. 밀크 카라멜은 진짜 캐러멜 냄새나요. 저는 일 호 딸기 카라멜을 사용해볼게요. 먼저 딸기 버터를 블렌딩 브러쉬에 묻혀 눈두덩이 전체에 발라주고 메인 컬러인 딸기 카라멜을 브러쉬에 묻혀 중앙은 비워두고 눈 앞머리와 꼬리 부분에 넓게 발라줄게요. 베리 카카오로 쌍꺼풀 라인에 발라 그윽함을 더해줄게요. 마지막으로 베리 슈가를 눈두덩이 중앙에 얹어 차르르한 눈을 완성해줄게요. 아이라인과 마스카라도 빠르게 완성시켜줄게요. 페코짱 커버 메이크업의 하이라이트 젤리 블러셔를 소개할게요. 블러셔는 이렇게 세 종류가 나왔고 제형이 굉장히 독특해요. 국내 최초 젤리를 녹여놓은 듯한 쫀득탱글 텍스처로 맑았고 투명한 치크를 표현할 수 있어요. 이렇게 손으로 문지르면 젤리처럼 탱글한 텍스처가 녹는 느낌이 나요. 왼쪽부터 일 호 멜팅 체리, 이 호 멜팅 오렌지, 삼 호 멜팅 딸기 컬러예요. 저는 일 번 멜팅 체리 컬러를 얹어볼게요. 페코짱 하면 빨간 치크가 포인트이기 때문에 평소보다 좀 더 많이 발라봤어요. 그리고 콧등에도 살짝 발라 생기있고 귀여운 피부 표현을 해봤어요. 이제 홀리카의 스테디셀러 물방울 틴트밤으로 메이크업을 완성시켜줄게요. 이번 페코짱 에디션을 통해 새로 추가된 삼 번 무화과 워터, 사 번 체리코 워터, 오 번 카라멜 워터 컬러 발색을 보여드릴게요. 색상 이름처럼 컬러가 선명하게 발색돼요. 저는 페코짱의 촉촉한 립을 따라하기 위해서 사 번 체리코 워터를 발라봤는데요. 입술에 닿는 순간 되게 촉촉하고 시원한 느낌이 들어서 입술을 진정시켜주는 느낌이 들었어요. 물방울이 닿는 것처럼 느낌이 진짜 특이해요. 계속 바르고 싶었어요. 여기까지가 저의 페코짱 커버 메이크업이었어요. 발그레하고 귀여운 페코짱의 느낌이 느껴지세요? 메이크업을 하면서 제품들을 많이 보여드리긴 했지만 아쉬워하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서 나머지 페코짱 제품들도 제가 리뷰를 해보려고 해요. 첫 번째로는 페코짱 멀티젤리 립밤이에요. 일 번 체리베리랑 이 번 피치베리를 한번 손등에 발라볼게요. 여기가 체리베리, 여기가 피치베리 컬러예요. 각각 레드와 코랄 계열의 립밤이에요. 두 번째는 페코짱 오일 페이퍼인데요. 페코짱 카라멜 포장지랑 닮아있는 디자인이에요. 너무 귀여워가지고 제 소장욕구를 자극해가지고 제가 질러버렸어요. 이런 귀여운 아이템은 꼭 하나씩 소장하세요. 다음은 뽀얀 광채를 뿜뿜 뿜어내는 하이라이터예요. 이 제품은 사실 알사의 루미나이저 저렴이 버전으로 유명해요. 이렇게 발랐을 때 굉장히 투명한 광채를 만들어주는 제품이에요.
향도 연유 캐러멜 향이 나요. 그 다음은 의외의 꿀템 페코짱 핸드 워시를 소개할게요. 이렇게 폭신폭신한 구름 제형에 상큼한 자몽향이 나서 계속 쓰고 싶어지는 제품이에요. 마지막으로 스윗페코 에디션의 숨은 꿀템 바로 핸드크림이에요. 피치, 자몽, 망고, 시트러스 세 가지 향으로 나온 페코짱 핸드크림은 여름철에도 끈적임 없이 사용 가능한 가벼운 샤베트 제형으로 출시가 되었어요. 미니한 사이즈가 어디든 휴대하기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홀리카홀리카 스윗페코 에디션 제품들을 모두 리뷰해봤어요. 다른 캐릭터 콜라보처럼 패키지만 귀여운 줄 알았는데 제품력도 너무 좋아서 만족했어요. 그럼 다음에 또 좋은 제품들로 찾아올게요. 안녕!